안녕하세요. Easy and Smart Engineering의 정규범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Flyback 컨버터에서 사용되는 변압기의 개념과 그 설계 요소를 살펴보겠습니다. Flyback 컨버터에서의 변압기는 매우 독특하게 동작하겠는데요. 이와 같은 특성을 정확히 알지 못하면 Flyback 컨버터를 해석하는데 매우 장애가 되기 때문에 그 특성을 먼저 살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번 차트에서는 ideal transformer의 기본적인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ideal transformer의 특징은 무엇이지요? 이와 같이 magnetic core에 권선을 감으면 이와 같은 ideal transformer의 등가 회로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1차 측의 전류 I1을 흘려주면 어떻게 되지요? 이와 같이 전류가 흐름으로 인해서 magnetic core에 에너지가 저장되게 되겠습니다. 한편 I2 전류는 어떻게 됐었죠? Ideal 변압기이므로 I2는 N분의 I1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N은 1차 측과 2차 측의 turn ratio가 되겠죠. 이와 같이 된다면 1차 측에 의해서 형성된 에너지가 cancellation 되게 되겠습니다. 코어의 1차 측에 의한 전류에 의한 magnetizing 에너지 이와 같이 되겠고요. 2차 측에 의한 magnetizing 전류에 의한 에너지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turns 비가 N배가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은 에너지는 전혀 저장되지가 않는 것이죠. 그렇다면 변압기 역할은 무엇이죠? 2차 측 전압을 1차 측에 대해서 N배 바꿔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한편 1차 측의 전류와 2차 측의 전류, 전압, 1차 측과는 무관하겠죠. 전기적으로 isolation 되는 특성이 있겠습니다. 실제적으로는 magnetizing inductance가 추가되게 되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전력전자에서 본 변압기 개념 및 설계 요소 이 부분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차트에서는 Flyback 컨버터에서 변압기의 역할과 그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스위치가 켜지는 구간을 살펴보죠. 스위치가 켜지면 어떻게 되죠? 변압기의 1차 측에는 입력 전압이 걸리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2차 측에서는 어떻게 되죠? 도트 방향이 반대 방향이므로 이와 같이 플러스 마이너스를 했을 때 NVI 이와 같은 전압이 걸리겠습니다. N은 1차 측과 2차 측의 권선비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이오드는 어떻게 동작하죠? Reverse bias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다이오드가 꺼지는 것이죠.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2차 측 전류는 어떻게 되죠? 다이오드가 off되기 때문에 I2 전류는 0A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ideal transformer의 1차 측 전류 0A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transformer에 대해서 1차 측 전류와 2차 측 전류가 0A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magnetizing inductance를 무시할 수가 없죠. 따라서 magnetizing inductance의 1차 측에는 전류 IM이 흐르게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스위치가 켜졌을 때 변압기의 1차 측, 즉 magnetizing inductor에 걸리는 전압이 바로 VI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magnetizing inductor 전압이 VI가 되기 때문에 dT분의 DIM은 L분의 VI가 되겠습니다. VI가 일정하기 때문에 입력 측 전압이 일정하다면 기울기는 일정하게 되겠죠. 따라서 magnetizing inductor 전류는 이와 같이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변압기에서 이와 같이 LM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이와 같은 전류는 없게 되겠고 magnetizing inductor에 의해서 코어에 에너지가 저장되게 되겠습니다. 그 저장되는 에너지는 어떻게 되죠? 바로 2분의 1 LM IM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에너지가 저장되는 것이지요. 따라서 변압기에도 이와 같이 에너지가 magnetizing 에너지가 저장되게 되겠습니다. 한편 스위치를 꺼주면 어떻게 되죠? 스위치를 꺼주면 magnetizing 전류는 변압기의 1차 측을 통해서 이와 같이 흐르게 되겠죠. I1은 마이너스 IM이 되겠습니다. 바로 도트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흐르게 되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이와 같이 LM에 의해서 도트 방향으로 나오는 전류가 1차 측에 흐르면 어떻게 되죠? 2차 측 전류는 이와 같이 도트 방향에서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반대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야 되기 때문이죠. 따라서 IM은 어떻게 되죠? 바로 N분의 IM이라는 전류가 반대 방향으로 흐르게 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흐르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2차 측의 전류 방향은 어떻게 되죠? 도트 방향으로 나오는 방향, 이와 같이 흐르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다이오드 D가 켜지면서 이와 같은 magnetizing 에너지는 2차 측으로 출력되게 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특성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magnetizing inductor 전류는 어떻게 되죠? 변압기의 2차 측 전압 V2가 V0가 되겠죠. 그런데 도트 방향이 반대 방향으로 V1 전압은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N분의 V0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magnetizing inductor에는 마이너스라는 전압이 걸리기 때문에 magnetizing inductor 전류는 이와 같이 감소하게 되겠습니다. 이 기울기는 어떻게 되죠? 바로 LM분의 마이너스 N분의 V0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감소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현상을 종합하면 스위치가 켜질 때 magnetizing 전류 상승하게 되겠습니다. 이 상승하는 에너지는 코어에 저장되게 되겠습니다. 2차 측으로 전류가 나가는 전류가 0이 되기 때문이지요. 또한 ideal 변압기의 1차 측 전류도 0이 되겠고 magnetizing inductor의 전류만 이와 같이 흐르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변압기는 바로 인덕터와 같이 동작하게 되겠습니다. 이때 1차 측 전압이 2차 측으로 나가는 비율 동일하게 N대가 되겠죠. 변압기의 성질도 같게 되겠습니다. 한편 스위치를 꺼주면 어떻게 되죠? Magnetizing 전류가 바로 변압기의 1차 측으로 들어가게 되겠고 이 전류는 2차 측을 통해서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해서 이와 같은 Transformer에 저장된 에너지는 2차 측에 전달되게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된다면 스위치 S가 켜질 때 인덕터 전류가 상승하면서 magnetizing 에너지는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한편 스위치가 꺼질 때는 어떻게 되죠? Magnetizing inductor에 저장된 에너지는 2차 측으로 전달되면서 이 에너지는 감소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flyback 컨버터의 변압기는 어떻게 동작을 하죠? 바로 인덕터의 성질과 변압기의 성질 둘 다 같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변압기를 설계할 때 설계 요소는 어떻게 되죠? 바로 magnetizing inductor의 설계 요소와 같겠습니다. 따라서 인덕터의 설계와 동일한 관점에서 이 magnetizing inductor를 파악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magnetizing inductor는 flyback 컨버터에서 매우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설계 요소는 LM이 되겠고요. Magnetizing inductor에 흐르는 평균 전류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델타 IM 인덕터, magnetizing inductor에 흐르는 전류의 변동값 매우 중요한 설계 요소가 되겠죠. 주파수도 hysteresis loss와 관련해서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요소들이 인덕터와 같이 변압기를 설계할 때 중요한 요소가 되겠고요. 또한 변압기의 역할도 하겠습니다. 1차 측과 2차 측의 변압기를 바꿈으로써 2차 측 전압을 바꿔줄 수가 있죠. 따라서 turn ratio N 매우 중요한 설계 요소가 되겠습니다. 한편 권선의 굵기도 매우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1차 측에 흐르는 전류, 이와 같은 전류도 매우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또한 2차 측 전류도 중요하게 되겠죠. I의 RMS 전류와 I2의 RMS 전류 매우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I는 1차 측에 흐르는 magnetizing inductor 전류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Flyback 컨버터에서 변압기의 역할과 개념, 그 특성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또한 설계 요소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